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추석 연휴 마지막 날, 아, 시월 구일이고요. 아, 명절을 연휴 어떻게 보내셨나요? <laughs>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하고 뭐 내일부터 출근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마 직장 근무하시는 분들 월차 내시고 이번 주말까지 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예, 건강 유의하시고요. 마무리 잘 하시고 마지막까지 즐거운, 어, 연휴 되시길 바랍니다. 어제 시간에 칠 시리즈, 어, F바디, 어, 십이 년식 이후로 제가 일곱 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그 전 모델입니다. 예, 귀한 E바디 차량 두 대하고, 어, F바디 차량하고 해서 또 일곱, 일곱 대를 소개해드렸고요. 아마 내일 시간에가 G바디 차량을 소개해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시리즈로 지금 좋은 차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어, 영상 보시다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라고요. 어, 영상 속에서 우리 당근카 매물도 있고 아닌 매물도 있어요. 예, 당근카 매물은 수수료가 면제가 되고 또 할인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 알고 계시기 바라고요. 우리 당근카 여기 수원에 오시면은 칠 시리즈만 한 삼백 대 가까이 있습니다. 칠 시리즈만 삼백 대 가까이 있고요. 그 중에서 좋은 차 골라봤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실 차량은요. 자, BMW 칠삼공 엘아이 차량입니다. 어, 귀한, 어, E바디 차량이죠. 이육오 바디죠. 예. 이게 사실은 그러니까 뭐 어떤 분들은 야, 저 뭐 똥차를 파네 마네 하시는 분들 뭐 폐차를 해야 되네 하시는데, 이게 정말 좋은 그 직렬 육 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어요. 예. 터보도 아닌, 예, 자연흡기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엔진 그 필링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리고 이런 차들은 소장용으로 좋기 때문에 그냥 일반인들 탓이라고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매니아층들은 이런 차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예, 칠삼공 엘아이 차량입니다. 직렬 육 기통 모델 이천칠 년식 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판매하는 금액은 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자, 삼백구십만 원에 칠 시리즈 칠삼공 엘아이 차량, 예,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실내 모습이고요. 자, 이때 당시에는 비엠더블유도 그 벤츠와 더불어서 이렇게 그 핸드기어 방식으로 변속기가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옵션도 좋고, 이때 당시에 들어갈 수 있는 옵션들은 뭐 이렇게 최고로 좋은 옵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어, 심지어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는 어느 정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판매하는 금액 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자, 두 번째 보실 차량은, 어, 이 차는 그 유튜브에서 제가 단독으로 영상 찍은 게 있어요. 이 차는 제 차량이고, 이건 제가 입고해서 수리비만 삼백만 원 넘게 수, 수리를 한 차량입니다. 똑같은 그 이육오 바디, 예, 칠삼공 엘아이 차량이고요. 여기 내역서 제가 사진 찍어 놨는데요. 뭐 누유, 누수, 뭐 쇼바, 에어컨, 벨트, 산소 센서 뭐 해가지고 삼백만 원 정도 들어갔는데, 저희가 수리하니까 삼백만 원이지 일반인들 수리하시면은, 어, 두 배 이상 나올 거예요. 한 칠백, 팔백 이상은 나올 겁니다. 예, 역시 직렬 육 기통 차량이고요. 예, 요 엔진 체크 등도 다 수리를 했습니다. 요 산소 센서 관련된 거였는데 요거 수리해 놨고요. 자, 뭐 어느 정도 사용감이 있을 수가 있어요. 제가 상품화 한다고 해놨는데 이런 차들은 뭐 완전 뭐 새 차처럼 깨끗하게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이천육 년에 이십만 킬로 주행했고요. 이 차는 성능보증보험료가 들어가지 않고요. 어, 보증이 되지 않습니다. 자, 앞쪽 단순 교환, 뒤쪽에 W 하나 있고요. 자, 누유, 누수, 쇼바 이런 것들은 제가 수리 다 해놨습니다. 예, 내역서 가지고 있고요. 자, 판매하는 금액은 자, 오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F바디 차량인데요. 에, 자, BMW 칠사공 아이 모델입니다. 칠사공 아이 모델 삼천 씨씨 가솔린. 아까랑 모델이 좀 많이 바뀌었죠. 신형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F바디 차량. 어제 시간에는 어, 십삼 년도 이후로 보여드렸으니까 어제 영상 보시면은 또 끝내주는 차 있습니다. 자, 이 차는 십일 년식에 십팔만 킬로 주행했고요. 칠사공 아이 모델입니다. 숏바디 모델이죠. 자, 판매하는 금액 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역시 최저가고요. 자, 십일 년에 십팔만 킬로 주행한 칠사공 아이, 자, F바디 차량. 자, 블랙바디로 되어 있고요. 자, 휠 타이어도 깨끗하고요. 뭐 썬루프도 있고. 자, 옵션 좋습니다. 자, 육백오십만 원. 예, 육백오십만 원 맞습니다. <laughs> 예, 뒤쪽에 이제 교환 두 개 정도 있고요. 미세누유 정도 있습니다. 자, 한 분이서, 한 분이서 센터에서 관리하면서 탔던 차량이라고 합니다. 자, 육백오십만 원에, 어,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에, 이번에 보실 차량 칠오공 엘아이입니다. 칠오공 엘아이. 이 차는 팔 기통 사천팔백 씨씨인가요? 사천사백 씨씨인가요? 항상 헷갈립니다. 예, 팔 기통, 어, 사천 몇 씨씨 됩니다. 색깔은 이제 청색이고요. 이천구 년식, 어, 십팔만 킬로. 이천구 년식 십팔만 킬로 주행했고요. 아, 핸들이 이거 신형 그 M 핸들로 들어가 있네요. 계기판도 바뀌어 있고, 자, 휠도, 어, 다 바뀌어 있네요. M 핸들, 디지털 계기판 교체, M 휠, 캘리퍼, M 스타일 도색, 예, 전면부, 아, 후기형으로 또 바뀌어 있고, 자, 어, 뒤에 튜닝이 많이 되어 있네요. 뒤에 후석 모니터도 있고요. 자, 육백구십구만 원이면 가능해요.
자, 육백구십구만 원이면 칠오공 엘아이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팔 기통 모델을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옆쪽에 교환 두 개, 예, 칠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미세누유도 없고요. 판매하는 금액 육백구십구만 원에 지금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자, 그 다음 보실 차량은, 아, 요 차도 제 차량입니다. 요 차도 수리비가 삼백만 원 이상 들어간 차량인데요. 자, BMW 칠사공 엘아이, 어, 십일 년식 이십삼만 킬로 주행한 차량, 어, 칠백구십구만 원에서 오십만 원 내려놨습니다. 칠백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요 차는 입고해서 그 누유 수리했고요. 자, 엔진 마운트 교체했고요. 메카트로닉스 교체했고요. 자, 에프알엠 모듈 교체했고요. 뭐 엔젤아이라든지 뭐 트렁크 배선, 도어 캐치 같은 것들 삼백만 원 정도 수리를 했고요. 어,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일반인들이 가서 하시면은 팔백만 원, 천만 원 나오는 수리인데 저희가 했으니까 이렇게 싸게 나온 겁니다. 자, 칠백사십구만 원에 자, 수리 완벽하게 되어 있는 자, 칠사공 엘아이 차량입니다. 트렁크 쪽에 교환 하나 있고요. 예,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누유누수 제가 수리 다 해놨고요. 자, 칠백사십구만 원입니다. 자, BMW 칠사공 엘아이, 아, 이 차는 이천구 년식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판매하는 금액은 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그릴이 아주 멋지죠. 자, 블랙 그릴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시트가, 어, 브라운 시트. 네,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죠. 아주 깔끔하네요. 자, 뒤에 모니터도 있고요. 자, 팔백오십만 원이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핸들 가죽도 새로 복원한 것 같습니다. 핸들도 깨끗하죠. 자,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한 공구 년식 모델이고요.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휠 타이어도 상태가 좋습니다. 자, 실내 모습이고요. 썬루프 있고요. 트렁크 있고요. 뒤에 후석 모니터 등등 있습니다. 자, 팔백오십만 원에 자, 브라운 시트 칠 시리즈 구매하실 수 있고요. 이 차는 뭐 완전 무사고 차량, 음, 누유도 없는 차량입니다. 자, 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이었고요. 자, 이 차량도 제 차량인데요. 이 차는 한 이 년 전인가 우리 구독자분께 판매했던 차량인데 잘 타시다가 에쿠스로 또 바꿔가시면서 사무실에서 그 수입차를 못하게 하나 봐요. 예, 그 현대자동차 관련된 업체에서 일을 하시는데, 어, 이 차 잘 타시다가 에쿠스로 바꿔가셨습니다. 자, 이 차, 예, 골드 넘버죠. 오, 오. 자, 황금 넘버, 골드 넘버입니다. 예. 십일 년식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 이 차도 지금 뭐 제가 가져와서 지금 수리할 게 있어서 지금 수리 중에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뭐 미세 누유도 찍혀 있고 한데, 예, 이거 누유랑 그 다음에 그 헤드 커버 쪽, 어, 그거 교체하고 있습니다. 예, 그거 저 수리해가지고 아마 음, 다음 주 정도면은 차가 나올지 싶은데 계약금 주시면은 제가 수리 완벽하게 해서 판매해 드릴 계획이고요. 예, 옆쪽에 이제 W 이제 칠은 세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는 이제 팔백구십구만 원인데요. 우리 구독자 할인 혜택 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 백만 원 할인된 금액, 자, 칠백구십구만 원에 우리 구독자분들 할인 혜택 드리고 있고요. 에, 당근카 매물은 수수료가 면제됩니다. 예, 이 차 제 차량이기 때문에 자, 수수료 면제되는 차, 예, 이 차량 한 대 보셨고요. 그 다음에 자, 이 차도 수수료가 면제됩니다. 제 차량이고요. 이 차는 이제 성능보증보험료도 제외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차도 제 차량입니다. 이 차도 수수료 면제되고 성능보증보험료 제외가 되기 때문에 저렴한 이전 비용으로 타실 수 있는 오늘 BMW 칠 시리즈 일곱 대 소개해드렸고요. 내일 시간에는 한번 G바디 차량, 에, 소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당근카 대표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쉽고 빠른 거래는 당근카. 언제 어디서든 믿고 사고 팔아봐. 가까운 거래로 맘 편하게 다가와. 가격도 착하고 상태도 좋아. 타고 싶은 차를 지금 만나봐. 당근카, 당근카, 믿고 사는 거래는 당근카. 쉽고 빠르게 걱정 말고 언제나 함께해 당근카.